분명히.
나 뭐였지? 아무 그니까 아기 가고. Let's go, let's go. 택배 뭐 빨리 가야 되는 거야?
아니? 그 이기용보다 빨라 지금.
나이스.
아,
잠깐만, W.
나이스 퍼블.
네.
좋아요.
좆됐다.
계속 변신해.
나이스.
아이고,
나 돌아가. 왜, 뭐야, 뭐야.
<laughs>
뭔 소리야?
어,
저거 먹지를 못하네.
왜 저런가요?
빠꾸가 없네.
나 또 돌아가. 아니, 요네 돌아가니까 E가 사라지네? 뽀삐? 뭐야, 이거?
<laughs>
영화 티리비.
<coughs> 아니, 요네 E 돌아가는 게 왜 뽀삐 E가 사라져? 아니,
어쩔 수 없습니다.
진짜 어이가 없네.
어,
까비. 만트라 Q 쓴다.
뭐야, 씨, Q 없어졌어.
코킹에 어, 많아.
아, 씨발, 비전으로 맞았네.
<clears throat> 오우, 쉣.
씨.
와,
뽀삐 WQ 와버리니까 그냥 에어본 당하네.
사라졌네.
저게 있었네.
오케이, 악이 딱 차고 궁까지 돌았어. 완벽한 타이밍. 나 바로 감.
네, 가자.
어엄.
오, 씨발, 이게 이렇게 끊겨?
오, 날아간다.
우월.
씨발, 안 되지, 새끼야.
캐치. 피하고 평타.
아, W smart key 해놨더니 이즈 W가 안 날아가네.
나이스.
맞다, 어, 맞다.
팔아버렸지, 팔아버렸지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 오자마자 내 붕대 맞았어.
와, 저게 다 큐가? 되게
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.
팔을 쭉 뻗었군요. 어,
어이, 씨발, 저게 안 죽.
네, 잡았어.
나이스.
<laughs>
아, 딜이 너무 약하다. <laughs>
같은 팀조차 있는지 몰랐다.
진짜 숨죽이고 있었는데 <laughs> 이게 안 죽.
오, 맞췄어.
오, 쉣.
어.
오. 아, 잠깐만.
와, 이게?
변신 안 됐어. <laughs>
이렇게 돼.
아, 저게 안 맞네.
맞다, 맞다.
아야.
뭐야, 케이틀린 탱커야?
아!
예, 난 탱커입니다.
씨발!
나 날라가요. 수고 갔어, 지금.
어, 씨발 변신.
아.
야미. 후. 나이스. 깔끔했다.
아, 씨발 더 밟아가지고 포타 먹으러 가다.
앨범 벽궁 큐 한 거니까 살았. 아니, 이 원딜 둘이 어떡함? 1kill 2kill인데 이거?
괜찮아.
아 씨발 저걸 또 내가 못 먹네.
<laughs> 와중에 또 뺏겨.
드디어 죽었다. 빰빰빰 빰빰빰.
열심히 때렸는데 이걸 못 먹.
네가 약한 게 제일.
아야.
아! 힘들어, 너 죽을 것 같아.
나이스. 킬 먹었다. 아우 맛있어.
아, 이거 변신되면 안 되는데?
그래, 바로 가.
나이스, 좋다, 이거. 한 번 더?
절대 이를 쓰지 마.
어, 씨발, 넌 누구세요? 응, 일부러 스킬 안 쓰. 이때 맞추는 거야.
여준이 형 저 새끼 궁 쓸 때마다 계속 걸리네?
응.
그러니까.
<laughs>
아니, 궁 쓸 때마다 뽀삐가 저걸 써줘.
한 번 더!
어떻게 알고 거야?
너가 보고 들어가는 거야지.
그
어, 나 어떻게 사?
미친 토너먼트.
오빠 오고 싶어.
스턴 맞춰놨는데.
네.
아, 어. 아 씨발 저거 왜 이렇게 오래 있어? <laughs>
냠.
여기서 먼저 나 들어가고 싶은데.
아, 뭐 저러냐?
오, 뭐야, 씨.
어, 뭐야?
난 안 맞았네, 나이스.
아, 씨발 뭐야?
<laughs> 준혁이만 집에 있다가 한 대 맞았어.
아니 뭐야?
아니, 가자.
뭐 이즈궁?
<laughs>
어야.
여기 뽀삐 있을 것 같지 않냐? 스페 공족. 나이스.
진짜네. 뭐야, 누구 죽었는데?
아이, 뻔하지.
와우.
그 뒤로 왔어.
개 잘했어.
따따따.
야호!
어, 뭐야, 나 어디가?
준혁 안녕.
<laughs> 나 안녕. 이거 어떻게 된 일이니?
애들이 이겨주겠지. 나 4인궁 맞췄는데 설마 지겠어?
헐.
아, 정신 맞다.
뒤에 온다. 뒤에 오는 거 바로 죽여. 와, 준혁이는 뭐 그냥
아니 나는 뒤로 탈 줄 알았는데 앞으로 가버렸어.
<laughs>
보고 써야지.
그럼 뒤져.
어,
저게 안 맞아?
아니, 저게?
아,
아, 돌파가 끝날 타이밍.
와,
야, 잠시만.
아, 준혁이 살려주려고 쓴 건데.
아, 까비.
엥?
<laughs> 센터?
다 되겠냐고.
어, 펜타 할만한데?
뽀삐랑 나랑 남았는데 펜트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씨.
할 수 있어.
할만한데?
건아, 너가 한번 뽀삐한테 빌어봐. 펜타 좀 주라. <laughs>
센터 좀 조심.
오케이, Q 맞췄어. 나이스.
누가 봐도 안 줄 것처럼 때리잖아.
안 빌어봤잖아.
<laughs> 들어보지도 않고.
어, 이즈궁 피했다.
아니, 나 이주공을 안 맞는데? 우물에서? 왜 안 맞지?
그거 핑 차이야?
어, 나 방금은 무조건 맞았는데 피가 안 나냐.
우물에서 이주공이 안 맞아. <laughs> 누가 그렇게 빨리 쓰래.
아,
나 맞을래. 어, 뭐야.
아, 날아간다.
이게 안 맞아?
나랑
와우, 센데? 이렇게 쌤.
아, 이거 보임. 아, 가서 부셨으면 사이고.
일로 와.
일로와. 아우, 더럽게 빠르네, 신놈. 아, 왜 이렇게 느려?
뭐야.
좀 쏘대는.
자, 가족 사진.
가족사진 나왔다.